제가 그 업체들을 꾀어가지고 경기도 거북섬으로 오면은 우리가 그냥 다 나서서 알아서 해줄 테니까 이리로 오라고 저희가 유인을 해가지고 살살 깨워와서 인허가와 건축 완공하는데 이 년 정도밖에 안 걸리게 신속하게 해치워서 거기가 지금 완공이 된 겁니다. 그죠? 어, 이재명 경기도가 그리고 민주당의 시흥시가 그렇게 신속하게 큰 기업 하나를 유치했다 그 말이죠. 자랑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랑. 시흥, 시흥의 거북섬이라고 있죠. 거북섬의 그 웨이브파크라고 요새 장사 잘 되나 모르겠네요.
상가 건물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에 맞지 않게 공실률은 평균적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팔십 퍼센트가 넘는 건물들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웨이브파크라는 세계 최대 도심형 인공 서핑장이라고 홍보하며 웨이브파크 서핑장을 중심으로 호텔이나 상가 건물들이 우후죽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시흥시에 예정되어 있던 개발이 계속 밀리면서 상권들은 죽어나갔고 거북섬의 중심인 웨이브파크의 경우 개장 삼 년 차지만 처음 개발 계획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인공 서핑장과 함께 호텔, 리조트, 컨벤션 건물, 대관람차 같은 시설들을 짓기로 했지만 아직까지 개발은 시작도 안 한 채 방치되고 있고 지금
공실률이 이렇게 심각할 줄은 몰랐습니다.
현재 거북섬은 일부 입점해 있던 프랜차이즈 점포들도 임대료와 대출이자를 못 견뎌 결국 문을 닫아 간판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한 가지 의문인 건 이렇게 유령상가란 건물들이 넘쳐나는데 주변에 새로 짓는 건물들은 왜 이렇게 또 많은지 이게 또 의문이었어요.
시흥, 시흥의 거북섬이라고 있죠. 거북섬의 그 웨이브파크라고 요새 장사 잘 되나 모르겠네요.
일 년 칠십육 년생, 올해로 마흔아홉 살이 되는 한 여성은 자신의 어머니 그리고 딸과 함께 거북섬 상가 두 곳을 분양받게 됩니다. 당시 이 두 상가의 분양가는 총 십육억 오천만 원 정도였고 이들은 해당 상가 두 곳을 담보로 은행에서 약 십이억 오천만 원을 대출받아 남은 잔금을 치르게 됩니다. 말 그대로 영끌을 한 셈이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오 년 이 세 모녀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세 모녀가 쏟아부은 십육억 오천만 원은 단 이 년 만에 삼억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심지어 지금까지 지불한 대출이자와 관리비, 세금까지 감안하면 사실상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은 수준이죠. 그렇게 이들은 한순간에 평생 모은 돈을 모두 잃었을 뿐만 아니라 십억이 넘는 빚까지 떠안게 되었습니다. 세상 무엇보다 소중한 가족이기에 좋은 것만 주고 싶었던 마음이었을 텐데 그 결과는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정말 안타깝지만 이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여기서 제가 정말 무섭다고 느끼는 건 이 삼 대 모녀의 이야기가 거북섬에 있는 삼천 개 상가 중 단지 두 곳의 사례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상가들에서는 비슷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하지만 이 현실을 비웃기라도 하듯 이 건물들 바로 옆으로 또 다른 건물들이 하늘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비극의 거북섬은 앞으로 살아날 수 있을까요?